뭐야, 나보다 점수 높아? 허접. 나 말고 이길 줄 아는 사람이 없구나. 랭맨은 다양한 사람을 이겨야지. 허접. 형 12층 갈게. 그거면 됐다? 안 됐어. 차단할 거야. 이제 이기는 사람 없어지네? 내가 차단하면? 수고했다. <laughs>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 씨발, 그렇다고 오진 마.
Round one.
무슨 짓이야 이게.
Fight.
아 노개념 진짜 미치겠네. 이렇게. 아 왜 안 맞아? 어돼. 뿡! 네가 하던지 네가 하는 기술.
Round two. Fight.
근데 웃기지 않음. 슈프림 와리가리 방송에서 상당 덕식이가 나보다 높대 이러네 라고 하면 상처받나요?
오! 우후! <laughs> 아주 그냥 하던지 그대로 당하니까 어때?
Round three.
어제 하던 8연승 끝났어요. 으퇴! 아 너무 아프가. 아 미안. 아 굿. 놀랬어? 뚜시. 아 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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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하단 쓸라고. 어떻게 막았냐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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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신건 머신건 너를 뛰어넘는구나 내가. 머신건 몸에다가 머신건 몸에다가 머신건 몸에다가 머신건. 오케이 뒤졌어. 이렇게. 아 미안. 안 되지. 어, 씨발 지는 거야? 어째서지?
아! 오, 잭짜랄 당했다.
Round 2.
당했다, 당했어.
Fight.
10. 아, 좋았어. 여긴 좋아. 이건 좋아. 한번 어떻게 할 수 있으면 느낌이 오는데요? 아!
Round 3. Fight.
버스에 당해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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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때?
Round 4.
이거지, 이거지.
Fight.
오, 뻔뻔한 거 봐라 아주. 안면 박살. 이거 안 되는구나. 어떤데? <laughs> 또 걸어야지. 아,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. 아! 허접. 손. 뭐 하는데? 이거 맞을래?
Final round. Fight.
어. 아우 쉣. 아, 망함. 아, 망함. Nice. 배려. Machine gun. 아, 덕식이 아웃. 덕식이 아웃.
You win.
형이야. 앞으로 눈 깔고 다녀. 앞으로 저 고글 벗지 마. 알았지?
새삼 느끼는 건데 그냥 빡킹님 웃음벨 그 자체인 잭 최강 자전만 즉석으로 해도 영상감 아니에요?
잭 최강자전? 아, 이거? <laughs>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덕식 깨지다.
깨졌죠? 저격 다시 하고 싶죠? 영원히 안 해주고 다른 캐릭 해버릴까? 잭 대 잭 져버린 박덕식이라는 타이틀을 달아주고 영원히 시즈 탱크 모드를 박아버려볼까? 몇 년 도망갈까? 10년? 아니면 죽을 때까지? 허접. 다른 캐릭 할까? 더 돌려줄까? 차단할까?
하지만 박덕식은 이미 이치킹 기프티콘을 바라보며 웃고 있다.
어떻게 할까나? 알았어, 해줄게, 해줄게.
해줄게. 잭 대장 데려올까? 아, 됐습니다. <laughs> 필요 없어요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
아주 세나. 오케이.
Round one.
아, 이거 어떻게 이기지?
Fight.
내가 잭 대 잭 이해도는 박덕식보다 높은데 타캐릭 이해도는 좀 딸려가지고. 아, 잭 대 잭은 확실히 박덕식보다 잘하는데. 좋아요. 드르르 왔다세. 아, 아이고. 뚜시. 아, 이게 사기 기술이야, 사기 기술.
Round two. Fight.
아이고, 당했다. 덕식이 조용해진 거 봐. 지금 좀 자존심 타격 좀 입었니? <laughs> 조용하네? 채팅 평소에 많이 치더니? <laughs> 타격 좀 입었니? <laughs> 나이스 부수고. 은퇴. 뭐야 이거 이렇게 안 되는 거야? 응. 아,
최고로 하이암 빡킹이다.
까비.
Round three.
덕식이 커마 머리 색깔 얼굴로 변했네.
Fight.
얼굴이 빨갛네. <laughs> 아무리 져도 상관없어. 나는 박덕식을 이겼으니까. <laughs> 긁어 긁어. 괜찮아. 땡. 뭔데 이거? 와우, 콤보 모임.
Round four. Fight.
좋아요. 아우, 좋아요. 뻔뻔하면 덕식좌.
빡킹님 이 텐션 살렸어. 제 아빠킹 커마하고 등반.
Final round. Fight.
그럴까? 개 아프고. 우와!
개 잘해. 왜 잘하지? 12층 완. 아, 덕식이 12층 찍을 때까지 기다려야겠다. 허접이라 언제 찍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형은 목표가 원래 12층이었으니까 여기서 기다릴게. 12층 찍으면 도네이션으로 얘기해. 형! 나 드디어 12층 찍었어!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지 않을래? 라고 하면 내가 랭크 매치를 돌려줄까 말까 고민을 좀 해볼게요. 카즈 하고 싶었으니까 카즈 해볼까?